문장의 오형식 보충 강의입니다. See, make 이런 동사를 자주 보시게 될 건데요. 이 각각의 동사는 대표적으로 see는 무엇 무엇을 보다, make는 무엇 무엇을 만들다 이런 의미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이럴 때는 삼형식 구조를 갖게 됩니다. 우리 삼형식은 목적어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무엇 무엇을 해당하는 것이 목적어가 되겠죠. 하지만 유의하셔야 될 점은 항상 삼형식으로만 쓰이는 것이 아니라 이런 see와 make 같은 동사는 오형식으로 쓰일 때도 있다는 거예요. 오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뿐만 아니라 목적격 보어가 추가로 필요했었죠. 그래서 이렇게 오형식으로 쓰였을 때는 누가 무엇을 하는 것을 봤는지 또는 누가 무엇을 하게 했는지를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명칭도 단순히 일반 동사가 아니라 일반 동사 중에서도 지각동사 또는 사역동사라는 명칭으로 각각 불릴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처럼 같은 동사인데도 문맥에 따라서 삼형식이었다가 오형식이었다가 이런 식으로 다양한 문장 구조로 다양한 형식으로 활용될 수 있다는 것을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예시를 살펴보겠습니다. I saw a bird. See라는 동사를 삼형식에 활용하면 나는 새를 보았다. 이렇게 목적어를 가진 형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a bird가 목적어가 되는 거죠. 자, 반면에 이 see를 오형식으로 바꿔볼게요. 같은 단어지만 형식을 바꿔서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I saw him leave the house. 나는 그를 보았다. 자, 여기서 그를 보았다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그가 뭐 하는 것을 보았는지가 뒤에 나오고 있습니다. Leave the house 하는 것을 봤다는 거죠. 즉, 집을 떠나는 것을 봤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 여기서 삼형식일 때는 단순히 목적어로 끝이 났지만 오형식이 됐을 때는 목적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뒤에 목적격 보어, 즉 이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말이 추가로 오는 거구나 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예시 삼 번도 볼게요. Make, 만들다. 주로 삼형식으로 쓰이죠. 무엇을 만들었는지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같은 make가 오형식으로도 쓰일 수 있어요. 그때는 she made me. 그녀가 나를 만들었다. 자, 그녀가 나를 정말 창작하고 제작했다는 얘기가 아니겠죠. 나를 어떠한 상태로 만들었는지를 뒤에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laugh니까 웃게 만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아, 나를 만들었다. 여기서 목적어가 나긴 하지만 나를 어떻게 만들었는지 목적격 보어로서 보충을 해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see가 내가 뭐 하는 것을 봤는지 그 의미까지 나타낼 수 있는 건 지각동사로 쓰였을 때라고 이야기를 하고, make가 목적어가 무엇을 하게 만들었는지를 나타낼 때는 사역동사로 쓰였다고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렇게 동사가 하나의 형식으로만 쓰이는 게 아니다라는 거 잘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점검 퀴즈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중 문장의 주요 성분이 아닌 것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요 성분은 형식을 결정할 수 있는 그런 성분들입니다. 문장에서 반드시 있어야 하는 그런 요소가 되겠습니다. 일 번 목적어. 근데 목적어는 반드시 필요하죠. 목적어는 삼, 사, 오 형식에서 모두 필수적인 그런 성분이었습니다. 따라서 일 번은 주요 성분이 맞습니다. 이 번 주어. 네, 주어는 모든 형식에서 존재하는 아주 필수적인 그런 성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주어는 반드시 있어야 하는 성분이고요. 삼 번 동사. 동사 역시도 주어와 마찬가지죠. 일, 이, 삼, 사, 오 형식에서 모두 필요로 하는 아주 주요한 성분입니다. 따라서 네, 동사 역시 답이 아닙니다. 사 번 명사. 자, 이 명사는 문장의 주요 성분일까요? 명사에 따라서 일 형식, 이 형식, 삼 형식, 사 형식, 오 형식 이러한 형식을 우리가 구분 지었었나요? 네, 아니죠. 우리 명사는 형식을 구분 짓는 그러한 요소가 아닙니다. 명사는 단어의 종류예요. 팔품사 중에 하나긴 합니다. 하지만 이 명사를 가지고 우리가 형식을 구분 짓지는 않았어요.
예를 들어 명사가 쓰인 문장을 한번 볼게요. A pencil. 네, 연필을 예로 들겠습니다. 이랬을 때 제가 문장을 a pencil is 이렇게 쓴다고 하면 이 a pencil은 문장에서의 역할이 네, 주어가 되는 겁니다. 네, 물론 이렇게 명사가 주어가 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언제나 주어라는 성분이 되냐? 그건 아닌 겁니다. 또한 예를 들어 제가 I have a pencil. 나는 연필 하나를 가지고 있어요. 이런 문장을 써보겠습니다. 자, 이때도 이 a pencil이 문장에서 주어인가요? 나는 연필 하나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아니죠. 이때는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런 식으로 명사는 문장에서 그러한 정해진 역할을 하는 성분인 것이 아니에요. 물론 주어가 될 수 있고 목적어가 될 수 있는 팔품사 중 하나, 즉 단어의 종류이긴 하지만 이 자체가 고정적으로 어떠한 역할을 하면서 문장의 형식을 구분짓는 기준이 될 수는 없다는 거죠. 따라서 주요 성분이 아니라 단어의 한 종류에 불과한 정답 사 번이 주요 성분이 아닌 겁니다. 이렇게 사 번이라고 답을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오 번 가보겠습니다. 보어. 네, 보어는 C라고도 줄여 쓸 수 있는 그러한 성분입니다. 우리 보어를 가진 그러한 형식은 몇 형식이었죠? 네, 바로 이 형식과 오 형식이었습니다. 이 형식은 주격 보어를 갖는 그러한 형식이었고요. 오 형식은 네, 목적격 보어를 갖는 형식이었습니다. 어쨌든 보어라는 성분을 갖게 되는 거예요. 따라서 이 보어는 형식을 결정할 수 있는 문장의 주요 성분이 맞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 되는 겁니다. B 가보겠습니다. 주어진 문장이 몇 형식인지 써볼게요. 일 번 We bought some flowers yesterday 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샀습니다 라는 문장이에요. bought은 buy의 과거형이죠. 그런데 무엇을 샀냐? Some flowers, 약간의 꽃들을 샀다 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 문장은요, 주어, 동사, 목적어가 있어요. 그렇다면 형식은 네, 삼형식입니다. 삼형식이 이렇게 주어, 동사, 목적어로 이루어져 있었죠. 마지막에 있는 이 yesterday는 부사로 보시면 돼요. 어제 샀다. 자, 내가 어제 샀는지 내일 샀는지 이런 말은 쓸 수는 있지만 문장에서 필수적인 성분은 아니에요. 따라서 문장의 형식을 고를 때는 이 yesterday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는 겁니다. 이 번 가볼게요. Leaves fall from trees in fall 이라고 합니다. 나뭇잎들이 fall, 떨어진대요. 어디서부터 떨어지냐? 나무에서부터 떨어진다고 합니다. 언제요? 네, 가을에 떨어진다고 하네요. 자, 그렇다면 이 문장은 나뭇잎들이 떨어집니다. 자, 이렇게 leaves와 fall만 주요 성분이에요. 이 뒤에를 가린 채로 나뭇잎이 떨어진다 라고만 해도 말이 되거든요. 나 어디에서 떨어졌나, 언제 떨어졌나는 사실 있으나 마나한 요소인 겁니다. 따라서 반드시 있어야 될 성분만 우리는 따져야 하기 때문에 이 문장은 leaves fall, 주어, 동사만 있는 일형식 문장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문장의 길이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주요 성분으로 형식을 따진다는 거 꼭 기억해 두세요. 괜찮으신가요? 네, 삼 번 가보겠습니다. You always teach me a lesson 이라고 합니다. 당신은 always니까 항상 teach, 가르친대요. 자, me, 나를 가르치는 게 아니겠죠. 나에게 가르쳐 주는 겁니다. 무엇을요? A lesson. 네, 교훈을 가르쳐 준다고 합니다. 뭔가 배울 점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 문장은 당신은 가르칩니다. 자, 나에게 무엇을. 자, 우리 이거는 성분 중에 어떤 성분이라고 할 수 있죠? 네, 누구에게는 간접 목적어, 무엇을은 직접 목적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형식 중에 목적어가 두 개였던 형식, 몇 형식일까요? 네, 바로 사형식입니다. 그리고 사형식은 이렇게 누구에게 뭐를 주고 보여주고 사주고 했는지를 나타낼 수 있는 그런 형식이었습니다.
여기서 또한 이 always는 부사로서 항상이라는 뜻을 나타내지만 사실상 문장에서 없어도 되는 성분이었기 때문에 이 항상 같은 것은 문장의 형식을 고를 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사 번 My younger brother is a pilot. 나의 남동생은 비행기 조종사이다. 자, 이 문장은요. 나의 남동생이라는 주어가 먼저 왔습니다. 그리고 무엇 무엇이다 라는 뜻의 is, 비동사 is가 왔네요. 자, 그런데 여기서는 네, 뭐인지가 반드시 필요해요. 내 남동생은 이다. is까지만 쓰고 끝내면 문장이 성립이 안 되죠. 그러면 무엇인지를 나타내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한 보어가 파일럿이 되는 겁니다. 내 남동생이 누군지 이 주어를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가 되는 거죠. 그렇다면 주어, 동사, 주격 보어가 쓰인 형식은 네, 이 형식 문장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파일럿을 C라고 썼지만 엄밀히 말하면 주격 보어니까 이렇게 에스씨라고 나타낼 수도 있어요. 괜찮으신가요? 네, 이렇게 문장에서 반드시 필요한 성분인데 해석이 을, 를, 즉 목적어처럼 되지 않는다. 그러면 우리는 보어가 필요한 자리다, 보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 번 I find the test easy. 나는 find 했다라는 문장이네요. 주어 동사는 일단 표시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뒤에를 보니까요. The test, 시험이 나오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find는 어떻게 해석을 하셔야 될까요? 나는 시험을 찾는다는 아니겠죠. 네, find는 찾는다는 뜻 말고도 무엇을 어떠하다고 여기다, 생각하다 이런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시험을 easy 어떻게 여긴다? 네, 쉽다고 여긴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문장이 되는 거예요. 괜찮으신가요? 네, 물론 find가 이렇게 무엇을 찾다라는 뜻도 있지만 그때는 단순히 삼형식으로 쓰인 거고 여기서는 시험이 어떠한지, 즉 목적어가 있고 그 다음에 반드시 어떠하다고 여기는지가 나와야 하는 성분, 그런 형식이에요. 따라서 이 easy는 필수적인 성분이므로 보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험이 어땠는지를 설명하는 엄밀히 말하면 목적격 보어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네, 여기서 is는 필수적인 성분인데 을, 를, 로 해석되는 건 아니죠. 어떠어떠하다고 라고 해석이 되므로 목적어가 아닌 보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목적어와 목적 보어가 있는 형식이므로 오형식이 되겠습니다. 육 번 볼게요. We showed them our passport 라고 합니다. 자, 우리는 보여줬대요. 그런데 여기서는 them, 그들을 보여준 게 아니죠. 네, 여기서는 그들에게 보여줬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 게 자연스럽습니다. 자, 뭐를 보여줬죠? 우리의 passport, 여권을 보여줬다고 해요. 네, 참고로 passport는 여권이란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는 누구에게 무엇을 이라는 구조를 지녔습니다. 따라서 여기서는 우리 삼 번과 동일하네요. 앞에는 누구에게 라고 해석되는 간접 목적어, 그리고 뒤에는 무엇을에 해당하는 직접 목적어를 쓴 거므로 사형식이 되겠습니다. 괜찮으신가요? 네, 칠 번 보겠습니다. They called me a fool every day. 자, 그들은 나를 불렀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단순히 call은 누구를 부르다 라는 뜻으로도 쓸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럴 때는 삼형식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누구를 뭐라고 불렀는지를 반드시 나타내야 하는 구조로 왔습니다. 삼형식으로 분석을 하면 이 a fool, 바보라는 뜻을 가진 단어인데 이 단어가 역할이 애매모호해져요. 즉 삼형식이 아니란 말입니다. 여기서는 나를 무엇이라고 불렀는지를 반드시 써주어야 해요. 따라서 a fool이 문장의 필수 성분인 목적어, 어, 목적격 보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complement, C이긴 한데 목적격 보어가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를 가진 형식은 네, 오형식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오 번과 같은 형식이 되는 거죠. 괜찮으신가요? 네, 여기서 everyday는 매일이라는 뜻으로 사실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 표현이기 때문에 부사이며 문장의 형식에 지장을 주지 않습니다.
팔 번 가보겠습니다. Kiwi tastes sweet and sour 이라고 합니다. 키위는 맛이 난대요. 달콤하고 신 맛이 난다고 합니다. sour는 신이란 뜻이죠. 자, 그렇다면 키위는 맛이 나다라는 주어 동사가 있고 이 맛이 어떻게 나는지가 뒤에 나오고 있네요. 즉 여기서 taste는 단순히 무엇을 맛보다 그렇게 삼형식으로 쓰인 게 아니라 어떠어떠한 맛이 나다, 어떠어떠하게 맛이 나다라는 의미를 지니며 무엇을 맛보는 게 아니라 어떤 맛인지가 뒤에 반드시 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을, 를로 해석되는 필수 성분이 아니면서 문장에서 반드시 필요하므로 sweet and sour는 보어가 되겠습니다. 목적어가 아닌데 필수다 하면 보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여기서는 보어 중에서도 키위에 대한 설명, 즉 주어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으므로 주격 보어가 쓰인 거예요. 그러면 주어, 동사, 보어 이렇게 쓰인 형식은 네, 이 형식이 되겠습니다. 사 번과 같은 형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법 큐 앤 에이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가 굉장히 긴 문장을 써놓아 봤습니다. The old man sits on a wooden bench in the quiet park, listening to the birds chirping while enjoying the warm afternoon sun 이라고 합니다. 노인은 조용한 공원의 나무 벤치에 앉아 따뜻한 오후 햇살을 즐기며 새들이 지저귀는 소리를 듣는다. 무지 긴데요. 자, 이 문장 몇 형식일까요? 네, 길다고 해서 아, 기니까 형식 중에 가장 기, 어, 높은 것 같은 오형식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필수 성분만 보셔야 돼요. The old man, 노인이, 나이 든 남자가 또는 사람이 sit, 앉아있다. 자, 여러분 이렇게만 써도 문장이 말이 됩니다. 제가 이 뒷부분을 다 지운다고 했을 때 노인은 앉아있다. 이렇게만 써도 말이 된다는 거예요. The old man sits. 자, 물론 뒤에 어디에 앉아있고 뭘 하면서 앉아있고를 쓰면 문장이 더 명확해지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이대로 뒤에 필수적인 성분이 더 필요한 건 아니라는 거예요. 즉, 뒤에 목적어가 필요하다든지 보어가 필요한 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sit은 동사 중에서도 스스로 목적어 없이 잘 있는 자동사에 속해요.
따라서 주어와 동사만으로도 잘 있으므로 이 문장은 몇 형식이다? 네, 일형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장의 형식 따지실 때 길이랑 상관없이 주요 성분을 따지셔야 된다. 즉, 주어, 동사, 목적어 또는 보어, 이 네 가지를 기준으로 따지셔야 한다는 거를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